자, 이 노래를 틀고 해야지. 개인 빡종 디펜스. 네오너렌트님, 서던 디펜스 하라고요? 아, 서던 디펜스라. 좋죠. 자, 이제 스피드웨건이 등장합니다. 우리의 스피드웨건. 자, 시케마다 보너스 미네랄이 생깁니다. 그리고 뭐 강화. 아, 이거 이 얘는 진짜 나쁜 놈이에요. 진짜 나쁜 놈. 세계에서 가장 쓰레기 같은 놈. 아, 연이구나. <clears throat> 자, 시작하겠지 곧? 진짜 스피드웨건이야. 자, 레이저탄, 그 다음에 아, 플러스 삼이 나왔네. 일단은. 소스포님 안녕하세요. 히울님 안녕하세요. 퍼거슨이 생각나다니. 왜 그래? 자, 여기서 일단은 돈을 벌면서 여러 개를 뽑아야지. 뭐 일단 초반에 오, 오늘 플러스 삼이 잘 나온다. 그러면 이거 실패가 너무 잘 되는데? 이게 확률이 삼십삼 퍼센트예요. 아, 이거를 한번 진짜 내가 운이 좋으면 다른 분들은 운이 진짜 더럽게 없어요. 아우, 좋다. 근데 음, 처음에 초반은 좋네. 초반은 스타트가 좋아요. 일단 초반 스파트, 스타트는 좋고. 훈내님 안녕하세요. 그리고 레이저단 플러스 투라니. 쓰레기를 주다니. 후반이 불안하다니. 네, 평화어린님. 인강이 저희가 그러면 운이 안 좋다니까? 내가 과연 운이 좋을 거라고 생각해요? 선생님 마크 아시죠? 마크 알죠? 음, 긴장을 해야 돼. 이게 언젠간 터질지도 모르니까 조심을 해야 돼요. 언젠간 터질지 모르는 유즈맵이기 때문에 긴장을 늘 하고. 그냥 저랑 같이 깨보실래요? 그래봤자 같이 못 깨요. 평화어린이 저랑 깨려면 웬, 로또 복권 당첨될 확률이에요. 진짜 내가 여태까지 개인 강화 대시를 몇 판 했습니까 지금? 내가 이 개인, 이 개강디를 백 판 했는데도 못 깬 거예요 지금. 내가 방송 안 킬 때도 이거 하거든? 귀염둥이 단서님 안녕하세요. 그래도 못 깨요. 아, 나 이런 씨.
내가 운이 좋으면 다른 사람들이, 아유. 천사님 히오스 방송하면 안 돼요? 컴퓨터 바꾸면요? 곧 바꿀 예정이기 때문에 걱정 마세요. 십이월 달에 그 에이치피 오멘 컴퓨터로 바꿀 거니까 십이월 달에 에이치피 오멘 컴퓨터로 바꿀 거예요. 그러면 그때는, 아, 그때 히오스 방송이나 롤 방송이나 그때 할 수 있어요. <clears throat> 아, 이건 성공했네. 그래도. 어딨냐? 러커네? 스타트도 해달라고요? 블럭 추가되고 포션 추가도 지옥도 갈 수 있던데. 그 모바일요? 음, 행운석은 일단 안 사는 게 좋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나는 행운석을 사도 터져요. 너 과연 이거 잘 될 거라고 생각해요? 행운석을 사도 터져. 나는. 난 진짜 그런, 그런 운빨이 안 돼요. 행운석을 사도 터져. 말도 안 되게 터져. 아, 제 방송이 좋다요? 감사합니다. 이게 두 배속인데 두 배속 같지 않는 느낌이 뭐지? 자, 이제 강화를 질러봐야겠죠? 곧 강화를 질러봐야죠. 이것들 레이저탄 이거 두 개 터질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고. 의지현명님, 대설명준 피티님 안녕하세요. 역시 하나는 터질 줄 알았어. 역시 하나는 터진다. 내 이럴 줄 알았다. 역시 하나는 터질 줄 알았어. 음, 역시 사람은 긍정적이어야 돼. 잘 될 거라는 생각을 하면 돼. 파란 눈님 안녕하세요. 음, 환불 실패가 뭐죠? 이게 왜 한글이 안 되지? 아, 난 배판에도 못 깨는데. 걱정 마세요. 전 배판에도 못, 안 됐어. 나 이거 공중일이 해봐야지, 이제. 아, 역시! 역시 오십 퍼센트야. 잘 봐. 이게 오십 퍼센트예요. 아, 육십육 퍼센트네? 그런데도 터진다니까? 그러니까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돼. 두 개 놓고 하나는 터진다는 그런 생각을 해야 돼. 그런 긍정적인 생각으로 강화를 해야지. 그래서 나 영원히 못 깬다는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샷건각이라는 것도 하지 마세요. 아, 이거 슬금슬금 불안한데. 걸어 풀고. 자, 한, 일 캔 한 번 더. 돈 들어오면, 자, 두 마리 질러서 또 한 마리는 터지겠지. 그래, 역시 사람은 긍정적이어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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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God. 오케이, 오케이. That's right. 두 마리! 두 마리! 살아! 이것도 살아! 이것도 살아! 됐다. 역시 사람은 이래야 돼. 사람은 역시 전략적이어야 돼. 자, 이건 터지지 않겠지? 그래도? 와우! 야, 이거는 플러스 오가 안 돼. 빡종 안 할게요. 약속할게요. 야, 이건 뭐냐? 이건 잘 되네? 이건 플러스 사네. 제기랄. 매니저가 수상하대. 터져야 제맛이라니. 이러면서 깨면 정말 나, 아, 내가 만약에 이걸 깬다면 내가 얼굴 까놓는다. 진짜 이거 내가 깨면 얼굴 깐다. 이거 깨면 내가 얼굴 깔게요. 어때? 내가 깨면 이거 얼, 얼굴 깐다.
Direct my wrath.
그럴 일이 없지. 와우! 역시 사람은 긍정적이어야 돼. 이십사 원으로 음 많은 돈을 잃었군. 집게 사장님이 화나겠어. 왠지 집게 사장님이 많이 혼낼 것 같아. 깨면 내가 얼굴을 공개한다. 아니다, 에이치피 오면서 하면 그때, 아, 여러분들 제가 공략을 하겠습니다. 네, 세덴제님. 아, 사람들이 점점 나갑니다. 저랑 내기하고시는 두 번 다시 안 한다면서요. 아, 맞다. 생각해보니까 누가 도박하래요? 그러니까 도박하고 싶어서 하는, 이건 도박이 아니잖아. 이거는, 어? 이걸 도박을 해야 깰 수 있는 유즈맵이야. 좀 생각을 좀 해줘. 이건 도박을 해야 돼. 왜 자꾸 이런 거밖에 안 나오냐고 또. 파, 운이 이런. 이건 공략이 안 돼, 이건. 이거 공략이 뭔지 알아? 그냥 스냅바이콜라님 안녕하세요. 그냥 운이 좋으면 돼. 오, 강, 다 터졌대. 아, 레몬피디님, 네. 음. 이거 공략 없어요, 이거. 아마 나 치킨도 줘야 되네. 음. 아, 이거 성공 한번 해야 되는데. 아, 성공해야 되는데, 성공. 이걸 지를까? 그래. 사람은 긍정적이어야 돼. 안 그래? 자, 일 킬 한 번만 더 해라. 잠깐만 있어봐라. 잠깐만 있어보세요. 행운석을 질렀습니다.
Yes, Executor.
자, 행운석을 질렀습니다.
Consider it done.
자, 행운석이야. 내가 간다. 이봐, 내가 간다. What the? What the? 어, 이하님이 나왔습니다. 달판 스크래치님 안녕하세요. 음, 이건 뭔 일이지? 어, 어, 나가 잘해. 왠지 번개타를 해도 못 깨요. 근데 이게. 자, 이제는 또 번개타를 하나 더 질러야지. 자, 이제는 이걸 지르겠습니다. 근데 내가 잘하잖아? 다른 사람들 강화 안 질런다? 아니, 강화가 잘 안 돼. 어? 행운석 당첨! 어, 얼레리요? 음, 그렇다면 행운석을 질러야겠지? 자, 행운석이 갑니다. 자, 어떻습니까? 강화 성공입니까? 어? 어? 잠깐만. 어? 뭐야? 어, 이거 뭐지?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여러분, 이건 무슨 일입니까? 설마, 얼굴 공개해야 돼? 이런 얼굴 공개하는 거 아니야, 이거? 설마 이러다 나 얼굴 공개 하나는 신의 계신가, 이건? 어, 얼굴, 이거 내기했다가 또 왠지, 왠지 이거 또 큰일 날 것 같아요. 당장 개조 안 했거든요? 비스님 안녕하세요. 얘들아 나가죠. 진짜 시청자 한 명이 나갔네? 신호가소 이반님 안녕하세요. 자, 어디 보자. 성공입니까? 실패입니까? 아, 터져버리네. 음, 아니야, 괜찮아. 사람은 긍정적이어야 돼. 사람은 늘 긍정적이어야 돼. 아무리 터졌다고 해도 내가 이렇게 화를 낼 수가 없잖아. 아직 마린이 있어. 이런 걸로 화를 내면 안 되지, 사람이. 우리 아직 여기 있잖아. 캐리건의 남자친구가 아직 여기서 어 이제 강화를 질러가지고 일반 마린으로 변신해야 되는데, 아, 킬이 안 나오네. 자, 일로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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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지릅시다. 간다. 어? 이거 불안한데?
어, 이건 내가 할 말이 없다.
Your will?
Upgrade complete.
유혹이라는 건 말이다. 시베리아 불러 얼어 죽을 십장 개나리를 봤나? 야이 심, 심, 심장생아. 시베리아 시베리아 줄나 까래. 개나리를 예라 이 쌍화차야. 줄가락을 왼병 땀병에 속병 똥병 그냥 죽는 거야 내가 내가.
손님, 왜 달려하세요?
왜 그러냐 하면 말이다. 이런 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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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나리를 봤나? 개나리를 봤나? 인간 봤나? 뭔 개소리야!